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요, 예전에 소개를 올렸던 고구마 맛탕 디아이와이 by 제 이름이 있어서 예전에 밝히긴 했는데 그래도 이름은 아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 아, 앞샷, 뒷샷, 아차, 속샷, 으, 됐다. 오르르샷. 꺼내기 샷인가? 메모지와 입술지개가 있고요. 소스용들이 있고요. 그릇이고요. 이건 수제예요. 이거는 수제 고구마 토핑이고요. 똥컬이죠? 한번 이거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이걸 떼어주십니다. 자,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고요. 아, 버리지 않을까? 레진? 음, 물감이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떼어주십니다. 으차! 저 너무 이상하게 만들고 막 그런 거 같네요. 일단 소스를 할 건데요. 물감 일단 해주십니다. 원래 준비를 해야 돼요. 또 뭐를. 또 가위를 준비해 주십니다. 일단은 여기를 싹 뚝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이쪽으로도 싹 뚝 해주십니다. 싹, 싹, 뚝. 네. 제가 목소리가 썩었어요. 일단은 레진, 레진도 엄마, 엄마. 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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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마, 엄마다. 어떻게 떼? 어, 차. 레진도 이렇게, 어, 끈적끈적해. 음, 어, 레진 굳었네? 이제 레진을 짜주실 건데요. 레진이 네, 제가 예전에 진짜 없을 때 짰거든요. 그래서 없어요. 아, 저 근데 미니어처를 끊었긴 했는데 너무 용품이 너무 많아요. 나눠줄 수도 없고. 아, 이빨 빠질 것 같아.
이렇게 짜주십니다. 일 대일 비율, 비율로 짜야 돼요. 레진은. 알죠? 레진 사용법? 네, 아실 거라고 미, 믿을게요. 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잘 섞어야지. 잘 안 섞으면 이게 안 굳더라고요. 잘. 토핑이 수제, 수제다 보니까 되게 이상해질 것 같아요. 수제니까. 이게 황토색 물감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지금 영상은 고구마 맛탕 디아이와이 만드는 영상이에요. 신청방에 신청한 사람 딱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제가 한 거를 또 <laughs> 신청했더라고요. 네, 그 분은 한 거를 신청해줬어요. 제가 어떻게 하지? 막 그랬어요. 그랬다. 이렇게 주시고요. 그릇 수제 여기다가 이제 고구마 토핑을 하나씩 옮길 거예요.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 엄마. 아, 어떡해. 엄마. 어떻게든 될 거야. 어떡해. 고구마 맛탕 디아이와이 망침 <laughs> 라고 할까? 제목을 지워야 되는데 고구마 맛탕 디아이와이 망침이라고 해야지. 그렇게 하면 악플 안 달 것 같아요. 그래도 다 알겠지? 아, 왜 이렇게 못 만들었어요? 이렇게 했지? 뒤집고 그리고 파슬리 가루 또 뿌리려고요. 뿌려야지 더 예쁠 것 같은데. 아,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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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아차, 후라차차차. 아, 안 돼! 너 좀 말 좀 들어라, 고구마 마탕아. 내가 먹어버리기 전에. 아, 진짜, 이거 진짜 안 돼요. 이거 진짜, 진짜 안 돼요. 진짜. 됐다. 이제 너만 옮기면 난 끝이다. 너만이라도, 제발. 날 배신하지 말자. 어, 이거 어떡해, 진짜? 잠시만요. 응. 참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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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다. 어, 이거 어떡해, 진짜? 고구마 맛탕 진짜 잘 만든. <laughs> 아, 레진 만졌어. 네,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헐, 대박. 아, 네! 헐, 안 돼. 죄송합니다. 이제 파슬리 가루를 뿌리십니다. 네, 그럼 끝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구마 맛탕 디아이와이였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